한국지엠이 노동조합의 직영 정비서비스센터 9개의 순차적 매각과 부평공장 내 유휴시설 유휴지 매각을 추진해 갈등 중인 가운데 노조가 부분 파업에 돌입합니다. 전국금속노동조합 한국지엠지부는 9일 사측과 2025년 임금협상 12차 교섭을 진행했으나 노사 간 이견만 확인했으며, 이날 중앙쟁의대책위원회를 열어 오는 10일부터 부분 파업을 벌이기로 결의했다고 밝혔습니다. 한국지엠은 지난 5월 28일 노조와 2025년 임금교섭 상견례 당일 글로벌 지엠 본사와 긴급회의를 이유로 협의 일정을 일방적으로 연기했습니다. 이후 한국지엠은 노조의 재정 지속 가능성 확보를 위해 직영 정비서비스센터 9개의 순차적 매각과 부평공장 내 유휴시설 유휴지 매각을 추진하겠다고 통보했습니다. 이에 노조는 반발했고, 인천 지역 시민사회와 더불어민주당 소속 인천 국회의원도 반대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노조는 2025년 임금교섭에선 사측의 기본급을 5% 인상한 14만 1,300원으로 하고 경영 성과에 따른 당기순이익의 15%에 해당하는 성과급 4,136만 원 지급, 2018년 이후 양보했던 임금의 원상회복을 위한 통상임금 500%에 해당하는 격려금 2,250만 원 지원 등을 요구했습니다. 또한 개발 중단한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차량 개발과 생산, 전기차와 관련한 모든 부품 국내 생산, 내연기관 차량의 안정적인 물량 확보와 내수시장 활성화를 위한 신규 차종 생산 등도 요구안에 담았습니다. 하지만 사측이 일방적으로 매각 추진 계획을 통보하면서 임금 교섭은 제대로 진행되지 않고 있습니다. 9일 12차 교섭에서 사측이 1차 임금교섭 제시안을 제출했으나 노조의 요구에 미치지 못했고 매각 추진과 관련해 기존과 입장이 다르지 않아 교섭은 결렬됐습니다. 노조는 이날 중앙쟁대위 투쟁 지침 5호를 내고 2025년 임금투쟁 종료 시까지 잔업 거부, 본사의 성실교섭 촉구를 위한 경고 파업 전개, 임금투쟁 승리를 위한 파업투쟁 결의대회, 폭염 대응 위한 고용노동부 온열 예방 지침에 따라 준법 투쟁 전개 등 결의 의지를 밝혔습니다. 한편 이번 파업은 합법적인 파업입니다. 노조가 지난 18일에서 19일 진행한 2025년 임금교섭에 관한 쟁의행위 결의 찬 반투표에서 투표 참여자의 88.2%가 쟁의행위에 찬성했고 중앙노동위에 쟁의조정을 신청해 조정 중지 결정이 나왔기 때문입니다. 이상 인천투데이 인투아이 앵커였습니다.
지금 인투TV 멤버십을 구독하시면 AI 학습 강의, 영상 편집 강의, 대놓고 PPL 맛집 촬영, 원본 선공개 등 다양한 혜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깊이 있는 취재와 콘텐츠 제작을 위해 멤버십으로 함께해주세요.